마이에브? 마이에브보다는 실라스.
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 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오케이. Not good, not bad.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요렇게. 음흠. 이득이 일 위한테 죽탱이를 딱 꽂아주고요. 음흠.
소질이 있으시군요.
쟤는 좀 센데? 오우, 쉣. 자서 지금 아, 이걸. 야, 오빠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Sir, 오일일님, 어서오세요. 형아, 삐야, 빵아. It's good evening. 오, 포나는 이미 끝났나봐요. 어, 포나는 좀 저, 잠시 너무 질려서 너무 많이 했어. 너무 많이 했어. 이샤라즈 뿅치에다가 죽방을 한 대 꽁! 하하! 반피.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그래도 우리 형 엄청 재미있는 분이시니까. 아니야, 아니야. 기대, 기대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저 별로 재밌는 사람 아니에요. 아! 사발? 나쁘지 않아.
오리아재 형이 재미없다? 음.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노잼인데? 그야말로 개노잼인데? 노잼? 개노잼! 잡덱 가고 싶긴 한데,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니? 잡덱이 제일 좋긴 한데. 아, 지금 뭐가 하고 있지? 아메, 정령, 악, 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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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오, 예. 아, 뭐야, 얘는 뭔데? 악의 뭔, 어떻게 지금 샀어? 악의 뭐 샀어? 아, 이거 아니지. 어, 맞지. 이건 맞지. 어, 김부미님 어서오세요. 형아, 저는 이만 쉬어야겠어요. 얘야, 편하게 쉬어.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렴. 얘야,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넌 행복할 자격이 있어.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리를 달성할 수 있는 법이죠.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렴.
뭐 있습죠.
한 장의 짝꿍 사자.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Oh shit, brother. 오케이, 한 놈 첫. 아우! No! 그림 방송 보고 싶군요. 그림 방송 근데 별로 재미가 없어요, 솔직히. 진지하게, 진지하게 재미가 없어요, 별로. 오케이. 이득 볼 만큼 봤지? 나쁜 자식아? 뭐 혼 좀 나봐라. 아, 무승부. 삼 점 팔 퍼센트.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여길 뒤흔들어주겠어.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꽉 붙들라고 이 뿌리들.
어! 이거 얼려! 오케이! 오케이. 얼렸어. 됐어. 됐어.
선두에 설 수 있을지.
아, 이거 실수했다. 오지게 실수해버렸다. 오케이, 괜찮아? 오우, 맨. 아우, 맨. 노야, 맨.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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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오, 칠, 구. 오케이. 꿀밤? 해적가는
괜찮아요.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
오발보다는 육 발 가자. 육 발 가자. 혈석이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좋은 전략이군요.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작은 하수인을 펼쳐줄 수 있는 법이죠.
음?
위험을 자초하는군.
녀석들을 베어넘겨라!
아, 왜 이럴 때만 나와? 화나네. 들창고 너 왜 여기서 나와? 수급하는 하수인은 딱히 필요 없거든요. 혈석 수급하는 하수인 딱히 필요 없으니까 다른 걸로 교체해도 되죠. 지금부터는.
달리고 계시군요.
가자. 오, 쉣. 좀 많이 아파졌다. 오, 제로콜라. 저 나머지 한 판 가능한가요? 어? 중간에 컴퓨터 사정으로 인해서 나간 거는 제가 보상을 해드려야 되나?
힘든 싸움이었나요?
애매한데 약관, 약관이 조금 애매한 거 아닌가?
잘 보시죠.
아겜?
이봐, 햇빛 쬐고 있는 거 안 보여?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바람바가지 절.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
오케이.
너희가 내 피를 허서허모.
여기까지.
이것들은 제가 유지하고 있겠습니다. 가시죠.
거의 혈석 다 꼬라박았다. 이 정도면 뭐. 오, shit. Man. Good. 아이고, 죽으셨네. 대적 같은 거라니까 지지. 멍청이. <laughs> 대적 같은 걸 왜 하냐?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내 아이들아, 너희에게 내 피를 하사하모.
하밀굿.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신에게 미소 짓길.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협상도 없고 포로도 없다.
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아까 하고 싶은 말 하려고 했는데 일이 생겨서 하, 뭐 그럴 수 있죠 뭐. 다들 그러는 거 아니겠어요? 아이고. 오, 오. 아오. 그리고 이제 가야 돼. 샹치 보러 갑니다. 헤헤헤헤. 너무 행복해 보이는걸? 잘 갔다 와요. 너무 행복해 보인다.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정말. 음. Choose my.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어, 쉣, 이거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협상도 없고 포로도 없다.
다음에 다시 둘러보실 수 있게 유지해두죠.
이렇게 가자. 이번 턴만 버텨. 이번 턴만 제발 버텨줘. 넌 할 수 있잖아. 넌 할 수 있어. 살라문. 살라스다크문. 넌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넌 버틸 수 있어. Oh shit, brother. No, please. Don't kill me. 그 하고 많은 것들 중에 딱 그걸 찌르냐? 솜팡지기 없네. 칠, 육, 오케이. 미니멈, 미니멈. 일 남았다, 피 일. 어? 그 와중에 정령 갔어? 어떻게 보낸 거지?
였나요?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
죽어도 레벨업.
꽉 붙들라고 이 뿌리대.
하밀? 차를 가. 하밀? 차를 가. 차를 가!
넌 신성한 땅을 침범하여
오하, 아직 시간 남았어요? 음, good. 심장. 하스스톤. 오케이. 차를 가 한 장 다 바로 산다. 심장돌 나도 한번 해볼까? 나쁘지 않죠? 나쁘지 않죠? 아니 근데 얘는 어떻게 죽인 거야? 아, 얘 미친놈이었지, 얘도. 얘는 정령을 도대체 어떻게 운영을 했길래 육 렙 찍고 죽었지? 형이 옛날에 심장돌 개구수였는데. 심장돌, 하스스톤, 귀환석이에요. 귀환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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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환석. 예. 막 그 보니까 만화 있고 그러다던데. 예, 맞아요. 아, 얘는 진짜 약했구나. 어떻게 얘는 이때까지 어떻게 살았지? 매칭빨인가? 와, 라그 이렇게 얻었네. 미쳤다. 아, 얘는 좀 빡셀 것 같은데.
소질이 있으시군요.
일단 차를 가지고.
내 방패는 아르거스.
Holy shit. 맥스나 일단 가져가. 어, 너 나한테 이럴 거야? 어, 이거 아닌디? 이거 아닌디? 근데 카드 때리지 말고 바로 저 보스 같은 거 때리면 안 돼. 아, 그것도 옛날엔 되는, 이게 되는 모드가 있고 안 되는 모드가 따로 있어요. 와, 아겜, 아, shit, man.
넌 신성한 땅을 침범하였다.
혈석 다 꼬라박아. 제발, 제발. 형은 저 보스가 피가 사십오 있고, 아, 피가 사십오 있고 부서질 때까지 싸우던. 예, 원래 이게
수 있을 거예요.
그 사십오 있는 애가 있어요. 지금 패치됐나? 어떻게 됐는지 잘 모르는데. 어? 뭐야, 얘 왜 이렇게 약해? 죽겠는데, 얘? 죽였네?
I like to move it, move it. I like to move it, move it. You like to move it. I like to move it, move it. I like to move it, move it. I like to move it, move it. You like to.